원장님, 아침에 일어나면 손목이 뻣뻣하고 시큰거려요. 핸드폰만 좀 오래 잡고 있으면 손목이 욱신거리고 저리기까지 해요. 안녕하세요. 하남미사 튼튼몸한의원 김태현 원장입니다. 손목 통증은 단순히 쉬면 낫는 피로가 아니라 반복된 사용으로 힘줄에 염증이 생기고 구조적인 불균형이 누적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치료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초음파로 힘줄과 인대를 직접 보며 염증이 생긴 정확한 위치를 찾아내는 것. 둘째, 어깨와 팔꿈치, 손목의 불균형을 잡아 손목으로 가는 과도한 부담을 줄이는 것. 셋째, 손상된 조직을 깊숙이 치료해 통증을 잡고 재발하지 않도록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비에이치 칠 초음파와 에프엠에스 검사로 원인을 진단하고 초음파 유도 약침으로 염증을 빠르게 잡으며 추나요법과 체외충격파로 구조와 기능을 함께 회복시킵니다. 더 이상 젓가락질이 힘들 정도로 참지 마시고 손목이 다시 편안해질 수 있는 방법 아래 블로그 글에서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해 보세요.